왜 돈 넣는 거 찍으려고 했더니.
맞죠?
응, 안 됐다.
아, 저 대가리, 아, 대가리가 아니고.
<laughs> 오! 안 됐어.
아름답네, 그래도. 쟤 너무 귀엽다. 쟤 이제 너야.
오케이.
아, 진짜.
어? 안 된다, 이 한 표. <laughs>
아, 원래 그런 거야, 그냥.
아, 그래? 인정!
얘? 얘 안 될걸?
결국, 야, 조금 더 왼, 조금 더 왼쪽. 오! 음.
쳇.
<laughs> 뭐하냐? 아, 멀리 있는 거. 오! 오, 유, 요, 우와! 우와, 야, 나 주라.
야, 너 집에 있잖아! 우와.
안 찍혔어.
찍어.
음, 너 왜 이렇게 잘 뽑냐?
안 돼! 안 돼! 안 돼.
오케이. 뽑겠다, 얘.
아, 제가 놨나봐!
야, 이거, 이거 내가 봤을 때.
어.
<laughs> 먹었어, 먹었어, 좀 먹었어.
미쳤나봐. 아, 나, 나 누가 뽑냐? 뽑 내가 없는데?
<laughs> 어휴, 난리 친다. 십구, 팔, 칠.
아, 바람 사이 못 끼겠다.
오, 일단 이 피.
왜 이렇게 피야?
두 개를 한 번에 잡아서. 이번엔 세로로. 야, 나 수전증이 좀 심한 것 같아.
야, 나 뽑을 애가 없어. 어떡하지?
보라 파도 뽑는 다음에.
아니, 근데 다 자세가 이상 묘사해.
응. 안 된다, 이 한 표. 오, 야, 어.
인정.
오!
씨, 아하. 훈계등.
아이씨. 못 뽑게.
그러게, 못 뽑지? 이거 하는 거야.
오, 이런다. 오! 머리 잡음.
야, 놓치겠다, 이거. 야, 얘 했던 것 같아. 아이씨.
와, 야, 뭐하냐, 야. 여기서도 배지 싶다.
제발 먹어줘.
아, 거꾸로 넣어봐, 거꾸로.
이렇게?
응. 된다, 이 한 표. <laughs> 밑에가 너무 꾸겨져서 그런 거 아니야? 야, 저기서 해봐, 여기서. 되지? 오호. 가오나시도 있어.
아, 왜 이렇게 안 돌아, 그냥 해.
오. 오. 오!
어,
우와!
우와, 대박.
우와, 만 원에 이 정도 흡족합니다.
오케이.
왜 자꾸 오케이, 오케이 거려? 오케이, 춤이야?
<laughs> 네, 안 됐죠. 네, 안 됩니다.
야, 나 이거 다시 할래.
예. 어.
아, 이거 몸통 잡아야 되는데? 어디 가니, 집게야?
<laughs> 어디까지 내려가냐? 어?
야, 나 이거 다시 할래.
<laughs> 야, 탑 나왔어!
아, 탑 안 돼. 너무 높아, 탑이.
응. 오! 아!
야, 이거 얼마나 뛰냐고!
됐다.
아, 좋은 힘들다.
야, 이거 좀 열어봐. 이거 좀 찍자.
야, 나 한 번 더 하고 있다고! 아니, 여기 말고, 일어나봐.
여기서 해볼래. 오케이. 야, 아직 열두, 야, 잠깐만!
어?
어?
왜?
찍고 있었네?
어.
꼬부기 또.
어, 그러네? <laughs> 와우!
이번에 안 될 것 같아.
어. 천 원 있었나 보다, 아까. 어, 이거 사천 원짜리 피글렛이네? 피글렛 맞나?
여기서 너가 뽑으면 진심으로 억울할 것 같단 말이지?
이게 뽑는 사람의, 어?
어, 조용히 해.
다르잖아. 어? 너는 못 뽑고 난 잘 뽑고.
야, 내가
내가 뭐.
오빠한테도 그런 말.
아하.
<laughs>
아이고. <laughs> 아, 왜 이래.
천 원에 죽고 산다.
미치네. 내 소리가 잘 안 나네, 이거. 못 뽑게?
네가 미워서.
꺼져.
네가 너무 잘 뽑아서 사장이 너가 미운 거야.
그치, 내가 좀 잘 뽑아. 뭐야.
꼬부기 떨어짐?
그런가 봄.
응. 오!
아.
뭐냐? 쟤 너무 뚱뚱함.
야, 제발 가로로 찍어주면 안 돼?
제발 좀 빨리 넣어주면. 발작을 하고 있습니다.
이거 우리 엄마 봐도 되는 거야?
어, 안 되는 것 같아. <laughs> 내가 생각했을 땐 안 될 것 같아.
택도 없었네! 뭐 하지? 이거 할까?
안 된다에 한 표요. 오!
어, 나왔다. 야, 이거 한, 아니야, 나 천 원밖에 안 남았어. 잘 조심해야 돼. 아니, 뭘 조심해. 해볼까?
맘대로 해. 멈춘다?
해봐라.
말해.
아니야, 해.
엄마한테
혼나겠지. 아, 이거 못 뽑았어.
너 왜 이렇게 못해주냐 갑자기. 허무함을 남기기 위해.
나 이제 돈 없어.
우와.
<laughs> 됐어? 몰라, 네가 알아서 해.
야, 아, 너 짜증난다.
과연 가랑이 사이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?
아, 씨발.
역시 야, 배에 성글 껐어. 내 돈 나올 것 같아.
오케이. 내 아름다운 손이야.
꺼정.
조용히 해줄래?
아님. 약간 백 퍼센트 안 된다.
아, 진짜. 이거는?
멀리, 멀리 있어야 돼. 야, 저렇게 누워있는 거를 겨드랑이 사이하고 가랑이.
아, 조용히 해, 너.
아, 근데 다 그렇게 해야 돼. 진짜 레알로. 날 믿어.
아, 근데 이거 맞아? 여기?
근데 이게 회전할 수도 있어가지고. 야, 시간이 없어. 빨리 해.
오!
오!
오! 아!
아이고, 아쉽네요.
가만히 있어봐.
쟤 백 퍼센트 안 된다니까?
조용히 해. 어?
어, 뭐야? 왜 돼?
어? 왜?
어, 미친. 어, 왜 돼? 헐! 야, 천원 아직 안 넣었지 않냐? 어, 안 넣었어. 오, 야, 개이득이다.
아, 오야, 게이드. 아, 존나 게이드.
헐, 다시 해봐.
야, 레알이다, 이거.
<laughs> 사기깡에다가 걸렸고요.
씨발.
아이고.
나 몇백 원 넣었니?
어, 됐다. 야, 방금 뭐했냐, 그럼?
몰라?
야, 좀 멀리 있는 거 가져와서.
아, 오백 원짜리 두 개 넣었나 보다. 아, 이거? 뭐?
걔 안 될걸?
뭐? 뭐?
아니, 걔도 안 돼.
뭐?
가까이 있는 애들 빼고 아무나.
아, 진짜 모르겠어, 나.
야, 그러다 시간 소모된다.
어? 씨발.
어? 아이고.
이거 다 사귄 거 맞지?
아, 아니야.
다 부질없어. 지금 안 되네.
소리가 아주 경쾌하네.
삼백 원이 없는데? 잠깐만.
야, 그럼 뭐야! 뭐야!
이백 원 남았어. 꼭 있어야 돼. 아, 씨발, 잠깐만. 응.
야, 다시 나왔어.
어? 아, 백 원만. 돈 못 뽑힐 것 같니?
쟤.
예?
누워있는 애. 아니, 아니, 쟤, 쟤, 쟤.
예?
어. 가랑이 사이에 정확하게 끼우면 돼.
아니, 이거 좀 해줘봐.
겨드랑이랑. 이렇게, 이렇게 좀 이렇게 쳐. 어, 어, 그렇게 돌려. 바꿔.
이렇게?
해? 아니, 이래도 괜찮을걸?
어, 나 이거 뽑는다, 나 이거 뽑는다, 나 이거 뽑, 어, 야, 잠깐만.
왜?
근데 이거 가까이 되면 안 됐잖아, 이제.
탑으로 써야지.
아, 씨발.
<laughs>
한다. 몰라. 뭘, 야, 나 오백 원 두 개 넣었어. 씨발, 이 새끼들. 조다버릴
와우, 와우, 와우.
너 뽑아.
어.
오케이.
뭐? 아무거나. 누워있는 애 해지 할래?
응.
바닥이 사이에 정확하게 끼워.
어, 야, 대, 아씨. 어.
야, 천 원 만에 뽑았어!
못 뽑을까?
야, 근데 이거 백 퍼센트 안 된다, 한 표 나왔어. 조용히 해줄래? 답이 없다? <laughs> 나의 한 표!
구독도 눌러주시고요. 이 영상도 꿀잼이니까 이 영상도 봐주시고요. 마무리는 좋아요로 마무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